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맛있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은 음식 조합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좋다는 음식들을 먹었는데 배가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피로감이 더 심해지는 경우 말이에요. 사실 음식마다 함유된 영양소가 다르고 이 영양소들이 얼마나 잘 흡수되느냐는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때로는 맛으로는 환상적인 조합이 영양학적으로는 최악의 조합일 수 있어요. 미국의 영양사 에이버리 젠커는 특정 성분이 비타민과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며 건강을 생각한다면 음식 간의 조합에도 신경 써야 한다고 조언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흔히 먹지만 피해야 할 음식 조합 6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유와 감귤류입니다. 오렌지 주스에 우유를 탄 음료나 레몬 우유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이 조합은 정말 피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감귤류의 구연산이 우유 속 카세인 단백질을 응고시키거든요. 그러면 우유가 뭉쳐져서 소화가 어려워지고 가스가 차거나 복부팽만, 복통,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다크초콜릿과 우유예요. 많은 분들이 다크초콜릿을 먹을 때 우유와 함께 드시잖아요. 쓴맛을 중화시키려고 말이에요. 하지만 심장내과 전문의 엘리자베스 클로다스 박사에 따르면 이렇게 하면 다크초콜릿의 건강 효과가 완전히 사라진다고 해요. 카카오 함량 70% 이상인 다크초콜릿에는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돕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데 우유 단백질이 이 성분의 흡수를 차단해버려요. 그러니까 다크초콜릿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우유 없이 그냥 드시는 게 좋아요. 처음엔 쓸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초콜릿 본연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커피와 바나나입니다. 아침에 급하게 커피 한 잔, 바나나 하나로 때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이 조합은 오히려 더 피곤하게 만들 수 있어요. 카페인과 빠르게 소화되는 바나나의 당분이 만나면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오래가지 않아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다시 뚝 떨어지면서 더 심한 피로감과 무기력을 느끼게 돼요. 건강한 아침을 원한다면 먼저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스크램블 에그나 그릭 요거트 같은 단백질 음식을 먼저 드신 다음에 커피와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 변동을 완화해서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인스턴트 라면에 간장이나 소금을 추가하는 거예요. 라면 국물이 싱거워서 간장을 더 넣거나 김치나 짠 반찬을 함께 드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인스턴트 라면 자체에 이미 나트륨이 엄청 많아요. 하루 권장량의 거의 절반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간장이나 짠 재료를 더하면 하루 권장량을 쉽게 초과해버려요.
이런 식습관이 반복되면 심장병과 고혈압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라면을 드실 때는 스프를 절반만 넣거나 야채를 많이 넣어서 국물을 희석시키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짠 반찬보다는 신선한 야채를 곁들이세요. 다섯 번째는 땅콩버터와 떡이에요. 인절미에 땅콩가루 묻혀 먹거나 떡에 땅콩버터 발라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하지만 이 조합은 생각보다 금방 허기를 느끼게 만들어요. 땅콩버터는 지방과 단백질이 많고 떡은 단순 탄수화물이에요. 이 조합은 에너지를 빠르게 올려주지만 섬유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부족해서 쉽게 소진돼요. 결국 피로와 허기를 더 빨리 느끼게 되죠. 대신 통곡물빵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시거나 견과류와 과일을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알코올과 카페인입니다. 요즘 카페인이 들어간 칵테일이나 커피에 술을 넣은 음료들이 인기잖아요. 하지만 이 조합은 정말 위험해요. 카페인은 각성제고 알코올은 억제제예요. 카페인이 알코올로 인한 취기를 가려서 실제보다 덜 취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자신도 모르게 알코올을 더 많이 마시게 되고 이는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커피, 차, 에너지 음료 같은 카페인 음료와 알코올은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특히 운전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정리해 볼까요? 우유와 감귤류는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다크초콜릿과 우유는 건강 효과를 상쇄시켜요. 커피와 바나나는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라면에 간장 추가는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져요. 땅콩버터와 떡은 금방 허기를 느끼게 하고 알코올과 카페인은 판단력을 흐려서 위험할 수 있어요. 물론 가끔 드시는 정도는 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조합들을 자주 드신다면 건강을 위해 조금씩 바꿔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음식은 단순히 맛만 고려할 게 아니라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생각해 봐야 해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